なんて数。
영상, 영상 중에 도망가주면 안 돼, 질? 내가 도망치는 게 아니라 네가 도망쳐주면 안 돼! 아, 처음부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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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시작부터 게임 오버 될 줄이야. <laughs> 으야, 좀 빨리 좀 알려주지 그랬어. 여기는 물리면 one turn kill이네요, 무조건. 체력이고 뭐가 없는 건가, 그럼? 아, 브래드. 아, 브래드 끝났다.
落ち着いて。一緒に逃げるのよ。
いや、どうなるか分かってんだろ。
いいえ、わからない。
仲間だよな。
もちろんよ。
それじゃ頼む。俺みたいにしくじるな。行け。
ごめんなさい、ブラッド。
레온이랑 클레어가 이상한 건가 보네요. 걔네는 물려도 여러 번 되지 않았나? 막 물려도 몇, 일어나고 막 그랬었는데 레온 특이 체질인가? 레온도 그럼? 클레어도 그렇고? 아까 전에 한 방에 죽는 것도 그렇고 브래드도 한 방에 끝난다는 것도 그렇고 일어나지 마. 아? 브래드는 어떻게 됐어? 견육이고 뭐고 달려 달려 달려. 견육이가 문제가 아니라 총알 지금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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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넌 허리 숙일 줄 아네? 걔는 허리 못 숙였는데. 어디로 가야 되니? 어디로 가야 되니? 어디로 가야 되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 어? 옥상 주차장, 잠깐, 옥, 옥, 옥상 주차장이라고 그랬니?
駐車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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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다섯 발밖에 없어?
ね、了解。
아, 알았어, 알았어. 아,
大丈夫ですか？
어, 어, 생존자구나, 생존자구나. 깜짝이야.
大丈夫。聞いたでしょ？ヘリが救助に来てるの。
救助だと？俺はここから出ないぞ。
에?
駐車場は近いわ。私が案内。
この中がどこよりも安全だ。
그 안에 좀비 없어? 좀비는 없나 보네요. 여기 맵 같은 거 못 보나? 맵이 없네요. 총알, 총알 없어. 총알, 총알. 총알 다섯 발밖에 없으면 좀 불안한데. 어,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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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오, 좋다, 좋다, 좋다. 그러면은 열네 발? 열, 열세 발, 열세 발. 그니까 근데 회피키가 뭔지 모르겠네요. 오, 뭐, 뭐, 뭐. 초반부터 개좀비는 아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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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잠깐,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잠깐, 잠깐. 아, 여기, 여기 틈새? 우와! 얘 초반부터 왜 이래? 오, 뭐, 뭐. 초반부터 너무 빡센 거 아니야, 얘? 레온에 비해 너무 빡센데? 옥상 어디, 옥상 어디, 옥상 어디, 엘리베이터 이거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역시나!
くそ。
아, 아, 아. 원턴 킬 될 것 같은데. 아, 쏴야 되나? 오, 왜, 왜, 왜? 으야, 다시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이번엔 없겠지? 이번엔 없겠지? 야오!
早く。
이번엔 없겠지요. 옥상에서 좀비들 대규모로 있다거나 그런 걸 하지 마, 제발. 근데 옥상 H 아니었나? R이었나, 원래? 근데 이런 계통 보면은 헬기들은 보통 추락하는데. 아이, 왜 이렇게 길이 또 복잡해. 헬기들 추락했던 것 같단 말이에요. 아, 역시나! 그럼, 그렇지. 근데 지금 플레이한 도중에 아허우 말하려고 그랬든 해? 내가 조종하라고 하지 마. 내가 조종해서 들이박으라고 하지 마.
ああ、もう早く動いて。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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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시동만 걸리게 해주면 제발.
次は こっちの番よ。
아, 아, 아. 느다다다다다다 이벤트. 아, 에, 머리. 음, 커멘트 입력 갑자기 뜨지 마. 나 못해 이런 거 잘. 뭐 대부분 게임을 잘 못하지만. 아, 아오. 질 너도 죽지 않니 그러면?
하... 뭐랄까, 크리스나, 으, 아, 우. 크리스나 클레어에 비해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에요? 평범한 인간이었으면 이미 죽었겠다. 아, 이미 한번 죽었구나. <laughs> 솔직히 팔 탄을 한번 했으니까 별로 안 무서울 거라 생각했는데 내가 움직이는 거니 뭐니? 어?
よっ、クソ野郎。
에? 지금 로켓 런처 같은 거 막은 건가요? 두 발째는 사, 아무리 그래도 못 막았구나.
おい、
최강무기 로켓 런처 말고도 살아남진 않겠지.
あな た誰？ここで何を？
俺はカルロスだ。助けに来た。立って、まずは安全な場所へ。
얘, 그, 게임 그, 게임 디스크에 있던, 디스크 아니다. 패키지에 있던 애인 것 같은데? 패키지에 제 그림 있었나? 쟤 했던 것 같은데, 쟤가 뭔데? 요번에 그럼, 클레어랑 쟤랑 같이, 같이 다니는 건가? 아, 클레어가 아니구나. 질이랑 카를로스랑 같이 다니는 건가요?
よし、もう大丈夫だ。
だといいけど。
그니까.
この先に生存者を集めてる。
この先って。
여기.
地下鉄の車両をシェルター代わりにしてるんだ。
어.
安全だ。
大丈夫。
過保護すぎか。そうか、分かったよ。よし、行こう。
근데,
おい、マジかよ。どこのバカが閉めたんだ。悪いが別ルートで行く。
근데 여기,
あなた、あの怪物を知ってるの？
땅 뚫고 와.
いや、あんなやつ初めて見た。でもゾンビとは違う。明確な意志を持って行動してる。好みじゃないか。
어.
お断りよ。あなたに譲る。
さて、ここまで来たら安心だ。俺らはアンブレラのバイオハザード対策部隊、通称ユービーシーエス。
에?
アンブレラ？ ちょっと冗談でしょ。
나쁜 놈이잖아, 그럼.
あなたたちがこの全てを引き起こした。
なあ、落ち着けよ。何のことだ。
그니까. 나쁜 놈들이잖아.
別に信じなくてもいい。だがまずはシェルターに行こ
싸버린다? 아니, 안 싸지네.
う。ね
어, 이, 이 조준이 안 돼, 얘한테.
え。ここだ。
이, 이 나쁜 놈이잖아, 나쁜 놈. 아, 이런 식으로. 근데 지하철이면 나름 위험하지 않나?
隊長、このレディーが助けがいるそうだ。
어.
このレディー？カルロス、
お前は彼女の名前すら聞いていないのか。
그니까.
彼女はラクーン市警の特殊救助部隊に所属するエリート隊員なんだ。
어? 유명한 애인가 보네, 질?
確か名前はなんとかバレンタインだったよな。
ジルよ。
ああ、よろしく。
어, 되게 유명한 애인가 보네, 질 발렌타인이?
ユービーシーエス小隊長のミハイル・ビクトール。
스타즈가 굉장히 센 건가?
我が隊は市民救助のために派遣されている。
아.
そう。それで状況は？
この町は完全に分断され孤立している。じゅうまん人の市民のほとんどが死ぬことになるだろう。いや、死ぬんじゃなくゾンビになる。我が隊にも甚大な被害が出ている。
아.
生き残るだけでも精一杯の状況。
저 아저씨도 죽겠네요. 어째 물린 것 같은데.
ご立派な雇い主のおかげね。
まあ、我々としてもあらゆる手を尽くしている。この地下鉄を動かすことができれば、生存者たちを避難させられるんだが、助けがいる。我々 だけでは手が足りない。
음, 음, 음. 근데 얘가 있으면 그 커다란 녀석이 올 텐데.
わかった。力になる。市民のためによ。あなたたちじゃない。
それでいい。大事なのは市民だ。
ありがとう、ジル。
이것 때문에 슈퍼 경찰. <laughs>
持っていきな。これで連絡が取れる。
無線ぐらい知ってる。
이, 이 탄에서는, 음.
まず大事なことから。まず物資を補給しろ。
말해줘. 어, 그렇지.
地上階に上がれ。そこにある。
거리에?
わかった。
이거 주면 안 돼, 요거? 이거 주면 안 돼? 거기 뭐 있어 보이는데?
隊長、こりゃま たひどい 傷だな。
어, 뭐라고 대화를 하네? 좋다, 좋다.
かすり傷だ、どうってことない。
근데 이거 좀비들 상처인 것 같은데? 니네 좀비 물리면 그거 되는 거 모르나? 어? 잠깐. 물린 상처가 아니라 길게 그어진 상처인데? 좀비가 저렇게 그어질 만한 게 있네. 좀비한테 물린 게 아니라 그러면은 무슨 자네한테 깔리거나 그런 거였나요? 그러면 다행이고. 아, 다행은 아니구나. 다쳤으니까. 근데 여기는 그 투랑 다르게 목적이 확실하네요. 투에서는 그 뭐였지? 일단은 탈출하고 말았는데 여기는 이 지하철을 기동시킨다는 그 목적이 있으니까. 여기는 화약제조법. 전투에 탄약이나 바닥나면 총은 짐될 뿐이다. 살아서 돌아오고 싶다면 다음 제조법을 머리에 받아두도록. 화약 두 개, 권총, 화약 고급 산탄, 화약 두 개, 고급, 아니 고급 화약 두 개, 매그넘. 준비된 대로 나와서 합류해. 저 시체 자식들에게 제대로 된 엿을 먹여주고. 잘못돼도 너 자신을 잡아먹지 말라고. 음흠. 방식은 투랑 비슷하네.
그러고 보니까 그거 아까 뭐? 말하려는 게 팔 탄을 했기 때문에 이쯤 이제 무섭지 않겠지라고 했는데 팔보다 이게 더 무섭네요. 진짜 좀비 형태라 그런가? 인간 형태, 그 좀비 대담한 형태? 이게 더 무섭네. 어? 과자? 타블로이드의 신문표지. 식인종 사건의 전말. 구월 이십오일 어스름 새벽. 알피디로 다급한 목소리가 신고로, 신고 전화가 왔다. 노숙자처럼 너덜너덜하게 생긴 인물이 램스 미술관 북쪽에 행인을 습격하고 있다는 신고였다. 이윽고 출동한 경찰 경관들은 한 여, 여인의 시체가 심하게 훼손되어 쓰레기통 옆에 버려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몸에는 몸에 남겨진 수십 개의 물린 상, 자국, 그리고 사지가 절단되어 있는 모습. 이것은 식인족의 소행으로 암시하고 있었다. 라쿤시티에서 이달만, 이달에만 세 번에 발생한 식인종 사건이었다. 범인은 누구인가? 인간 살코기를 탐하는 자는 누구인가? 우리는 우리 뉴스 코믹 기자들은 스펜서 기념, 기념병원의 식인종병 치료를 무료로 받고 있던 환자들이 결국 병원 식사에 질려버린 게 아닐까 의구심을 펼치고 있다. 식인종 병이라는 게 치료하고 있었다는 뜻인가 그러니? 본지 기자단의 평, 병원에 침투하여 민감한 질문을 던졌고 취재 결과 독자들이 속에 매스꺼질, 메스꺼워질 만한 끔찍한 사건의 결말을 알게 되었다. 자세한 특종은 다음 페이지에 확인하라. 다음 페이지 없어. 다음 페이지 없어. 다음 페이지 없어. 다음 페이지 확인하면 다음 페이지를 놔둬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나저나. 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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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ジル、俺だ。地上に出たか。
今向かってる。で、作戦は？
俺は線路の瓦礫を撤去する。
그니까.
君は地下鉄の運行システムの復旧を。
どうすればいい？
어.
まず電力を確保してくれ。大通りまで出たら俺が変電所までナビゲートする。
了解。 急ぎましょう。
아, 알았어. 변전소 재기동? 어. 그건 알겠고. 슬슬 세이브를 한 번씩 줬으면 좋겠는데, 권총 탄약 대놓고 만들어라는 거네요, 이거는. 호이! 샷건 탄약은 아직 얻지 못할 셈, 해? 에? 뭐 하라는 거야, 이거? 에? 아, 열쇠 하라고? 열쇠를 하라는 건데, 열쇠는 난 lockpick 같은 게 필요하려나? 에? 슬슬 세이브 좀 주라. 이것도 뭔지 모르겠고.
この機械、何かをはめれ動きそうだけど、何をはめるんだろう。
어. 음. 이거는? 약초, 아, 유비씨에스가 뭐란 뜻일까요? 조금만 다쳐도 매번 기지로 기어온 놈들이 응석받아줄 만큼 한가하지 않아. 딴 데 가보도록. 자기 몸 정도는 지킬 수 있어야 하는, 하는 남자들은 다음 제조복을 기억해두는 게 좋을 거야. 어, 녹색, 빨각, 녹색, 녹색, 어? 녹색, 녹색, 녹색이 뭐예요? 최대 효능이 세 개, 아이고, 한 개 더 있었구나. 아, 스프레이는 완전 회복이라고? 별거 아니었네요. 아, 자꾸 별거 아닌데 자꾸 한 개를 놓치네. 뭐 아이템 더 있나? 어? 저것은, 저것은, 저것은! 아이템 상자? 어, 아이템 상자. 세이브! 그, 뭐야. 아까도 말했다시피 팔 탄을 이미 했었어서 까짓 거 얼마나 무섭겠냐 싶었는데, 뭐랄까, 괴물들 그런 거보다 확실히 좀비가 더 무섭네요. 거기다 이게 공간이 제약돼 있어서 그런가? 그래, 에다는 뭔가, 뭔가 무적하는 느낌이어서, 무쌍하는 느낌이어서 살짝. 여기 총알도 없고 지금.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고 끈, 끊을 수도 있고 중간에 영상 부분이라서 끊기 애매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서 끊을 것 같긴 하네요. 어쨌든 어떻게 되려나 뭐 해보면 알겠죠. 그거는 편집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바이.